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일산 풍산역 두 번째 영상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이어서 일산역과 풍산역 인근 지역 아파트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고 있는 곳은 경의중앙선 라인 쪽에 있는 공원이 되겠습니다. 경의중앙선과의 소음 완충 효과가 꽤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위에 있는 아파트 분들은 확실히 효과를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제 저번 영상에 이어서 중산동 지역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태영 6단지 중산마을 상권 뒤쪽 단지 출구입니다. 여기는 아파트 출구 전용이더라고요. 동부건영 5단지 단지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옆으로 단지 상가의 모습도 보이네요. 태영 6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여기는 606동 쪽입니다. 푸르지오 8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코오롱 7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705동 쪽입니다. 두산한성 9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910동 쪽입니다. 경남 동신 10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1010동 쪽이고요. 건너편으로는 중산체육공원이 있습니다. 중산체육공원 방향이 되겠습니다. 중산체육공원은 규모가 나름 있는 공원이 되겠습니다. 현대 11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옆으로 단지 상가의 모습도 보이네요.
삼성 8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현대 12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대림 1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옆으로는 안곡초등학교가 있네요. 두산한성 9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902동 쪽입니다. 경남동신 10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1001동 쪽이고요. 이쪽으로 단지 상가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교 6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일산 현대홈타운 1단지 단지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옆으로는 작게 단지 상가의 모습도 보입니다. 일산 현대홈타운 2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이쪽은 정문 쪽이 되겠고요. 201동 앞쪽이 되겠습니다. 이쪽은 일산 현대홈타운 2단지 중문이 되겠고요. 참고로 일산 현대홈타운 2단지 옆쪽으로는 일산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동문 굿모닝힐 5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503동 쪽입니다. 이편한 세상 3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305동 쪽이고요.
동문 굿모닝힐 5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이쪽은 505동 쪽입니다. 이편한 세상 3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302동 쪽이 되겠습니다. 일산 현대 성우 오스타 단지 출입구입니다. 이 단지 앞쪽으로는 경의중앙선이 지나가네요. 대방 트리플 라온 비즈니스 타워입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오면 주공 1단지 단지 출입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